제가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이제 노래 다섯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팝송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절대 모를 수 없는 곡들이고요. 팝을 모르는 분들이더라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곡들입니다. 퀴즈가 뭐냐면요. 이 다섯 곡의 공통점이 무언지 한번 맞춰보시라는 겁니다.
I know just how to whisper, and I know just how to cry. I know all the rules, and then I know how to break 'em, and I always
Turn around.
Every now and then I get a little bit, and I need you now tonight, and I need you more than nothing I can say. A total eclipse of the heart.
And you hold me like that. Have to admit that it's all coming back.
And if you whisper like that,
Lying in your bed on a Saturday night, you're sweating buckets and it's not even.
and your speed, it's all you'll ever need, all you'll ever need to know.
No matter what they tell us, believe.
All I
그렇습니다. 모두 한 사람이 작곡, 작사한 곡들입니다. 바로 짐 스타인만입니다. 짐 스타인만은 본인이 가수이면서 곡을 써서 다른 여러 가수에게도 주는데요. 엄청난 가창력을 지닌 가수가 아니면 곡을 안 줍니다. 또 다작을 하지 않았음에도 쓰는 곡마다 빅히트를 하고요. 그 기간도 이십여 년에 걸쳐서 세 차례나 전성기를 누립니다. 언론에 노출되는 걸 그다지 즐기지 않아서 말년에는 숲속의 고풍스러운 별장에서 집을 박물관처럼 꾸미며 혼자 은둔하며 지냈다고 합니다. 스타인만은 원래 뮤지컬 배우이자 작곡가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바그너의 악극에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가 바그너의 라인의 황금이라는 작품을 바탕으로 기획했던 뮤지컬도 있습니다. 재밌는 건 우리가 다 아는 그의 히트곡들이 대중에게 발표되기 십수년 전에 뮤지컬로 스케치되어 완성되었던 곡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초창기의 발표 버전과 훗날 크게 히트한 버전을 비교하는 재미가 있어요. 천구백육십구 년 스타인만이 겨우 스무 살 때 자기가 주연하고 노래했던 그리고 스스로 기획했던 The Dream Engine이라는 뮤지컬이 있습니다. 이 뮤지컬에 나오는 멜로디가 십삼 년 뒤에 우리가 아는 노래로 등장합니다.
But ladies and gentlemen, without further ado,
Turn around.
Every now and then I get a little bit lonely and you're never coming round.
Oh, every now and then I get a little bit
또 천구백칠십육 년 스물아홉 살에 썼던 The Confidence Man이라는 뮤지컬 중의 멜로디는 칠 년 뒤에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멜로디로 나타납니다.
Sky wept
이렇게 그는 자신의 멜로디들을 꾸준히 뮤지컬에 등장시키며 다시 편곡하고 갈고 닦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관심 분야인 뮤지컬에서 기본기를 쌓고 있던 그에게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뮤지컬에서 같은 배우로 참여했던 스물네 살 동갑내기 친구 미트로프를 만납니다. 본명이 마빈 리 어데이입니다. 미트로프는 사실 음식 이름이잖아요. 가수 미트로프가 백삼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거구인데요. 고깃덩어리 같다고 사람들이 놀리는 그 별명을 자기 가수 이름으로 삼아버립니다. 말하자면 가수 이름 소개할 때 이렇게 하는 거죠. 다음 노래할 가수는 고깃덩어리입니다.
I told you everything I possibly can. I poured it on and I poured it out.
스타인만과 미트로프는 천구백사십칠 년 같은 해에 태어났고 스타인만이 이천이십일 년, 미트로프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차이로 사망합니다. 스타인만은 곡을 잘 썼고 미트로프는 그 곡을 잘 표현해낸 뛰어난 보컬이니까 그야말로 하늘이 내린 단짝이었습니다. 아무튼 처음 만난 스타인만과 미트로프는 뮤지컬 제목인 More Than You Deserve와 같은 제목의 노래를 최초로 녹음합니다. 최초의 풋풋한 버전과 나중에 공식 앨범 버전을 비교해서 연달아 들어보시죠.
From the very first moment I saw you, I knew our love would be so strong.
From the very first moment I saw you, I knew our joy would last so long.
이제 두 사람은 정식으로 음반을 내야겠다 의기투합하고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에 첫 앨범을 발표하는데요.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There's a man in the shadows with a gun in his eye and a blade shining oh so bright. No, I swear I saw a young boy down in the gutter. He was starting to foam in the heat. Oh, when the night is over, like a bat out of hell, I'll be gone. I told you everything I possibly can.
I poured it on and I poured it out. I'm crying icicles instead of
이렇게 몇 년 전성기를 누리다가 인기가 시들해질 무렵 하필이면 두 사람이 잠시 소송까지 갈 정도로 갈등을 겪고 결별합니다. 그렇게 각자의 활동을 하던 중에 스타인만은 경제적인 문제에 시달렸나 봐요. 천구백팔십삼 년 대중음악계에 다시 본격적으로 뛰어듭니다. 자신이 스스로 실수였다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음악을 잘 이해했던 미트로프가 아닌 다른 가수와의 작업이 그렇게 순탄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에어서플라이와 함께 작업한 곡은 대중적으로 크게 히트합니다.
Out of nothing at all. Every time I see you, well, the rays of the sun are streaming through the waves in your hair. I gotta follow it, 'cause everything I know, well, it's nothing till I give it to you.
또 보니 타일러라는 가수와 작업을 하는데요. 보니 타일러는 몇 년 전 원래 It's a Heartache로 인기를 끌었던 가수였는데요.
Oh, it's a heartache, nothing but a heartache.
당시 성대 수술로 활동이 많이 위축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보니 타일러와 스타인만이 같이 작업한 곡 역시 크게 성공을 거둡니다.
A total eclipse of the heart.
놀라운 건요, 에어서플라이의 노래와 보니 타일러의 노래가 동시에 빌보드 차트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합니다. 같은 작곡자의 곡이 다른 가수를 통해서 동시에 일 위와 이 위를 한 겁니다. 그만큼 스타인만은 대성공을 거둔 거죠. 그것도 오래전 써놓았던 뮤지컬 곡으로 말이죠. 스타인만은 이듬해 영화음악을 담당하는데요. 손대는 영화마다 영화도 흥행에 성공하고 노래는 모두 히트칩니다.
I want Tom Cody.
And the brave all meet.
From now on, it's for real.
You got so many dreams that you don't know where to put 'em, so you better turn a few of 'em loose. And I don't know how I ever thought that I could make it all alone. I need a hero. I'm holding out for a hero till the end of the night.
그렇게 또 몇 년이 흐른 뒤 스타인만과 미트로프는 법적인 분쟁을 해결하고 다시 손을 잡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두 사람이 발표한 곡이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하고 전 세계적으로 성공을 거둡니다.
And I would do anything for
미트로프는 재기에 성공하고 스타인만은 제삼의 전성기를 맞이한 거죠. 스타인만은 또 이어 셀린디온의 노래도 히트시킵니다.
When you touch me like this, I just have to admit that it's all coming back. Baby, baby, if I kiss you like this, back to me now.
급기야는 팬텀 오브 오페라의 기획자 로이드 베버와도 뮤지컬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두 사람이 작곡 작사를 같이 함께 진행한 노래가 있습니다.
I got a plastic flower.
I'm never gonna need 'em. I'll give them all to you.
이 노래를 몇 년 뒤에 다시 영국의 보이그룹이 불렀는데요. 이 노래 역시 대박을 칩니다.
No matter what they tell us, I can't be what I'm not. I know no matter what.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더 많은 성공을 거둔 것들이 있지만 이렇게 크게 짐 스타인만의 시기를 세 번으로 나누어 정리해봤습니다. 그가 이렇게 이십 년의 긴 세월 동안 꾸준히 사랑을 받았던 것은 십 대, 이십 대부터 바그너 음악을 기초하여 뮤지컬로 기본기를 다져왔고 뛰어난 가창력을 지닌 가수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멜로디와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짐 스타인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